중국 비자 만들기. 중국은 비자가 있어야 입국이 가능한 나라인데요. 여행하기 이, 삼 주 전에 미리 만들어 놓는 것이 좋습니다. 직접 비자를 신청할 수도 있으나 준비할 서류가 많고 대기줄도 길다 보니 많은 시간과 수고로움이 드는데요. 어느 정도 비용을 부담하더라도 대행으로 진행하면 아주 간단하게 발급받을 수 있으니 본인 상황에 맞게 잘 선택하시길 바랍니다. 대행으로 진행을 할 때 근처 이마트를 찾으면 대부분 대행해주는 여행사가 있습니다. 그곳에 방문해서 신청을 하면 되고 육 개월 이상 남은 여권과 비자용 사진을 준비하시면 됩니다. 비자용 사진은 귀걸이, 목걸이 등 액세서리는 절대 안되고 이마와 귀가 나와야 합니다. 또한 흰색 옷은 안되니 잘 체크하셔서 준비하시길 바래요. 비자를 신청하는 데는 이삼십 분 만에 가능하고 비자가 발급되는 데는 칠 일에서 십 일 정도 소요됩니다. 비용은 단수일 경우 십오만 원입니다. 중국 비자에 대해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보 공유할게요. 건강하고 즐거운 여행하세요.